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육 면쯤에 있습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아, 잠시 예배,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감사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 고전순 권사님, 우리 십일조헌금 고전순 권사님 드렸습니다. 주일헌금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오후에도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셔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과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나갈 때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오후 예배 때 하나님 앞에 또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주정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여러분은 시선을, 여러분은 시선을 하나님께 늘 고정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선을 고정한다는 것은 단지 눈을 한 곳에 모은다는 뜻보다 우리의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께만 고정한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더 이상 내 삶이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순종하는 그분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신 삶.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십니다. 때문에 시편 이십삼 편 고백처럼 부족함이 없는 삶인 것이죠. 부족함이 없는 삶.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우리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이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더 이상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갈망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오직 그분에게서 위로와 참된 평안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고 의지하기보단 오히려 모든 곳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의 삶 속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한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 문을 열고 나가면 수많은 크고 작은 사건과 문제, 그리고 세상 유혹이 참으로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을 받아도 역시 넘어지고 실수하고 또 넘어지고 실수하고 반복하는 저희들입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고난까지 겹치고 설상가상으로 그 고난이 길어지면 하나님께 집중하기란 정말 쉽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다른 곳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몇 가지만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자. 네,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자. 우리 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할렐루야로 시작했다는 것은 예배의 대상이 분명한 것입니다. 바로 찬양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또한 시편 기자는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사적으로나 공적으로, 그리고 크고 작은 회의에서 전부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했습니다. 한마디로 부르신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 찬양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냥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즉 온 마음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전심으로 감사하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심으로 감사하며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전심으로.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으로 꽉 차 있는데 돈, 명예, 권력 이런 잡다한 곳으로 꽉 차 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전심으로 뭐 찬양하고 감사함이 나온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죠. 그 마음에 세상으로 꽉 차 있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세상 소리가 나오기 쉽습니다. 그 마음에 물질로 꽉 차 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단 물질을 찾고 그것이 우상이 되어 관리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우리 주님만으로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삶에 의심이 없습니다. 확실한 믿음만 있을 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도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이 크시오니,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이 크시오니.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분의 백성들을 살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일 저런 일에 휘청거리고 뭐가 잘못될까 봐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으시고 늘 한결같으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즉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가 전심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자, 그냥 하면 좀 그러니까요. 여러분, 오른손을 내 마음, 내 가슴에 대시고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세상 그 무엇이 나에게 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두렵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이고 우리는 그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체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곧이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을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체가 되고 전부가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의 시선은 언제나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형들은 사, 다윗의 형들은 사무엘이 찾는다고 하여 다 올라가고 들판에 혼자 앉아서 양을 보고 있어도 다윗은 섭섭해하지 않았습니다. 저 언덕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향하여 저주를 퍼붓고 있는 골리앗, 모든 사람들은 벌벌 떨면서 도망가지만 다윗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허구한 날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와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피하다 피하다 피할 곳이 없어서 블레셋으로 넘어갔지만 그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이 모든 상황에서 왜 나만 이 모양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었지만 다윗의 시선은 자기의 처한 상황과 골리앗과 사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만 시선이 고정되니, 하나님을 의지하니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 그와 함께 하시며 불의한 곳에서부터 건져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다윗의 시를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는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시편 백팔 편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리로다. 시편 백구 편 삼십 절 말씀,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니. 시편 백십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할렐루야, 우리 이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찬송할지로다.
그냥 다윗의 그 마음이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그 시 속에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이죠. 반대로 여러분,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사울왕, 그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다윗에게 고정되어 있고 그 마음에 다윗을 해치려는 마음으로 그 미움으로 충만하니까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힘든 것입니다. 맨날 악령에 시달리고 하나님도 안중에 없고 아나무인인 삶인 것이죠. 아마 사울왕의 눈빛에 날마다 두려움과 살기가 넘치지 않았을까요? 누가 그런 사람하고 같이 다니고 싶겠습니까? 무서운 것이죠. 우린 다 사울과 같은 삶보다는 다윗과 같은 삶을 원하지 사울 왕과 같은 삶을 원하진 않습니다. 다윗과 같은 삶, 어떤 삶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여러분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찬양하시고 찾으시는 사랑하는 진주 성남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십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경외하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두려워하다는, 두려워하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구약 사람들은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본 것만으로도 죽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기 바빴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것이죠. 말은 하나님인데 행동은 전혀 그런 삶이 아닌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리새인 아닙니까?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은 당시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일깨우는 사람들. 그러나 변질되었습니다. 점점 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보다 돈이 더 중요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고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없고 그 안에 세상 물질만 가득하니 그의 삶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오히려 예수님을 미워하여 흠잡고 참 죽이려고, 참 그 삶이 비참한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삶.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당연히 그분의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있어서 그 말씀을 믿고 또 행하는 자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하는 삶이죠. 오늘 우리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행함이 없는 삶. 당연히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입으로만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죠. 순종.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순종, 순종. 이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순종이. 이 순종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깨닫는 것 다음으로 중요해요. 그 순종이 내 삶 가운데 있어야 참 평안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과 생각 속에 온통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행한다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도 작은 죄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은닉하려고 않습니다. 벌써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역사하시죠. 회개시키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자. 하나님을 경외하자. 그러나 사실 우리가 이것을 잘 알고 있지만 또한 쉽게 까먹고 있는 부분이죠. 우리, 우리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생각하며 두렵고 떨린다고 말하지만 순간 서슴없이 솟아나오는 미워하는 마음, 자기의, 자기 생각, 방법, 거짓말, 음란함, 이런 것들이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나는 오늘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바라보고 있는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모습인가? 우리가 어떤 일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부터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생각나거나 물질이 생각나면 그것이 나의 지금 삶 속에 우상이 된다는 것이죠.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영광 아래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것을 우리는 코람데오라고 부르죠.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뭔가 우리 삶을 조여오고 뭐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더 가까워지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
여러분, 한윤, 한웅재 씨의 소원이라는 찬송, 그 복음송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거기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을 알기 원한다는 것이죠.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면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기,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내가 얘기하듯이. 나 이거 잘 못 부르시겠네. 이거는 제가 사실 내가 오늘 최충 목사한테 부탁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바빠갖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닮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삶 살기 원하십니까? 다윗과 같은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오늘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만을 내 중심에 모시고 그분만을 사랑하는 것, 사실 이것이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저 천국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깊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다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여러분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가 않은 것이죠. 세상에 미련이 있는 사람은, 세상에 미련이 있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주님을 원망하고 또 조롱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미련이 없는 자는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요청할 뿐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기 때문인 것이죠. 한 주간도 여러분 삶 속에 여러 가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복잡한 일, 쉬운 일, 어려운 일, 즐거운 일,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우리와 모든 곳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시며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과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코로나가 오고 또 다른 어떤 것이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말씀, 은혜, 그 모든 것을 간절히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요동치고 파도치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도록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아까 그 한운재 씨 그 찬양의 가사처럼 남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결단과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진주 성남교회 성도님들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